안녕하세요. 리니지2 개발실장 남궁곤입니다. 2012년에도 리니지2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2012년은 제가 리니지2 개발을 시작하면서 가장 정신없이 보냈던 한 해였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가 기억이 나긴 하지만 많았던 업데이트보다는 고객 여러분과 직접적인 소통을 했었던 부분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에세이나 메아리 같은 소통 기회를 통해서 고객 여러분의 목소리를 생생하게 들을 수 있었고요. 그를 통해서 개인적으로는 많이 <laughs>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2012년 연말에 진행했던 소원이 내리는 나무 이벤트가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그 소원나무 내용들을 제가 살펴보면서 최소한 리니지2에 바라시는 소원들은 들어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려주신 여러 가지 소원 내용 중에서 이미 1월 달에 미리 적용이 돼 있는 사항도 있습니다. 오르펜 같은 보스들의 HP를 감소시켜서 전투 시간을 좀 줄여달라고 하시는 말씀이 있으셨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1월 달에 적용을 마쳤습니다. 2월 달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소원을 게임 내에 반영하는 작업들을 해야 될 텐데요. S grade 지폰에 관련된 비용들 감쇄시키는 부분들이 우선적으로 도입이 될 것이고, 속박 해제에 관련된 필요성들이 많으신데 아직 속박 해제 주문서가 게임 내에서 많이 비쌉니다. 공급 확대에 관련된 사항들을 또 우선적으로 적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99레벨, 이제 만레벨이 되신 고객님들께서는 또 할 거리가 없다, 이제 뭘 해야 되느냐에 대한 말씀들이 좀 있으셨는데, 만레벨에 관련된 부분들은 단순히 사냥터를 확장한다거나 레벨을 올린다거나 하는 부분들이 아니라 조금 더 리니지2답고 재미있는 성장이 되실 수 있게끔 전체적인 부분들을 정비를 해서 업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린드비오르 업데이트 때 저희가 좀 미진하게 업데이트했던 항목들에 대해서 예를 들면 6인챔 방어구에 대한 외형 효과 표시라든지 아니면 원피스 방어구의 외형 변경 시스템 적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최대한 좀 빠르게 업데이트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린드비오르 때 큰 축 중에 하나였었던 경제 관련된 부분에 대한 개선 사항들은 현재 상황을 돌이켜보면 많이 미흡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상반기 업데이트에는 계속 경제 관련된 부분에 대한 보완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올해 리니지2는 린드비오르 업데이트의 방향성을 기조로 해서 좀 더 완성도 있는, 조금 더 재밌는 리니지2를 만들려고 합니다. 리니지2가 여지껏 고객님들한테 사랑을 받았던 여러 요소들을 좀 극대화시켜서 좀 완성도를 높이는 부분들을 올해 가장 큰 방향성으로 잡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그리고 고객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바라시는 것은 더 재밌게 더 여러 사람들과 같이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되는 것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리니지2 모든 팀들은 더 즐거운 리니지2를 만들기 위해서 필사즉생의 각오로 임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내용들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2월에 진행되는 업데이트나 특별한 이벤트 관련 사항들은 조만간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지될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2013년 약속을 지키는 리니지2가 되겠습니다. 많은 애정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